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2년 4월에 스트리미, 그러니까 이제 가상자산 거래소인 고팍스를 운영하는 스트리미에 취직하게 된 김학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회사에서는 스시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로 첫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세 가지 질문을 적어두었는데요. 저는 이번 세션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질문에 제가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답변을 내놓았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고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개인적으로 해보시고 이거에 대한 개인적인 답변들을 해나가는 것도 해나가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목차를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저의 과거, 현재, 미래를 차례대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의 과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저는 관심사가 데이터 쪽이 아니라 인공지능 쪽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학부생 때 인공지능 관련된 교수님 연구생도 진행하고, 그래서 졸업작품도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된 졸업작품을 진행했고요. 그래서 이 졸업작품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보통 혈압을 측정할 때 커프라고 해가지고 팔에 압박대를 감아가지고 혈압을 측정하는데, 이제 그 압박대를 제거하고 센서를 통해서 혈압을 측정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데이터 수집 및 가공 그리고 인공지능 모델링에 담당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졸업작품을 통해서 느낀 점은, 우선 이게 시국이 코로나 시국이고 해가지고 다양한 사람의 데이터를 수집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제 데이터만 가지고 학습을 진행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다른 사람들이 측정을 했을 때 결과값이 좀 이상하게 나왔고, 그래서 전 여기서 데이터, 그러니까 인공지능 모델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데이터가 훨씬 더 중요한 가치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데이터 엔지니어로서의 진로를 좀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데이터 수집, 가공, 처리, 그리고 인공지능 학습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저는 그때 어떤 기술이 있는지도 몰랐고 그냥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그걸 수동으로만 작업을 진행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한 파이프라인 만드는 작업 아니면 자동화하는 작업들에 대해서 호기심이 조금 생긴 상태였어요. 그래서 결국 졸업작품이 남긴 질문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그리고 이걸 무엇을 해야 이걸 할 수 있지? 이런 질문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데이터에 대한 모든 경험을 다 해보면 되겠다라는 결론이 났고, 그 다음에 그럼 데이터 수집, 가공, 처리, 그리고 그런 모든 과정들, 보통 ETL이라고 하죠. 그런 모든 과정들을 다 경험해볼 수 있는 회사에 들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취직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21년 8월부터 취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취준 기간 동안에 이제 10월 달에 실된 키트 6기 공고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당시에 한 40만 원, 50만 원 정도 되는 돈이어서 당시 제가 학생이었기 때문에 조금 이 금액이 부담스러웠고, <laughs> 그래서 하루인가 이틀 정도 망설였어요. 그래서 좀 쉬다가 자리 남으면 들어갈까 했는데 아쉽게도 <laughs> 다음날에 바로 마감이 돼서 이거 못하겠네 하고서 그냥 취직 그냥 하자 하고서는 룰루랄라 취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취직 중간에 저는 어떤 생활했는지 잠깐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난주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를 모두 똑같이 패턴화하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그래서 하루하루도 모두 다 패턴화시키는 것을 좀 목표로 했고, 그리고 이걸 나눠보면은 아침, 점심, 저녁 나눌 수 있긴 한데 결국 밥 먹고 운동하고 공부하고 그거를 계속 반복했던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정량적으로 평가가 가능해져요. 그러면 이제 어제 몇 시간, 물론 시간이 다가 아니긴 하지만 어제 8시간 공부했는데 오늘 1시간밖에 못했어 이러면은 남들은 몰라도 내 자존심에 금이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분발해서 원동력 있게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리고 공부로는 이제 아침에는 코딩 테스트 공부했고, 그리고 오후에는 CS, 그리고 저녁 먹고 나서는 직무 관련된 공부를 위주로 했는데, 아침에 코딩 테스트 공부할 때는 이제 알고리즘, 저는 이게 알고리즘이 굉장히 못해가지고 매일매일 한 문제씩은 풀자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한 문제씩 풀다가 점점 한 12월쯤 되니까 하루에 두 문제는 풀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좀 제가 또 기억력도 별로 안 좋아서 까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루 그리고 4일, 7일, 14일마다 반복을 했어요. 복습도 하고 하면서 좀 코딩 테스트 공부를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CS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공자이긴 하지만 이게 잘 면접 때 질문이 들어오면 이거에 대한 답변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좀 더 보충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CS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저희 테크 리더님한테 제가 가끔 물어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질문 중 하나가 신입 데이터 엔지니어 채용에 있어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보느냐라고 제가 종종 물어보는데 그때마다 하시는 그 답변이 똑같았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CS 기본기가 충실한 사람을 원한다. 물론 Airflow나 이런 기술에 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도 좋긴 하지만 결국에는 기술은 결국 다 똑같고 비슷비슷한데 그건 회사 와서 배우면 되는 문제이고 CS를 더 잘하는 사람을 원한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 준비하실 때 좀 참고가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직무 관련된 거는 이제 한기용님이 강의하신 이 <laughs> 실리콘밸리에서 나온 데이터 엔지니어 키트, 이게 정말 여러분들 들으셨겠지만 도움이 많이 되었고, 그 다음에 취직하기 전에 빅데이터를 지탱한 기술이라는 책을 하나 더 읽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전반적으로 데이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되었고, 취직한 이후에는 아파치 Airflow 기반 데이터 파이프라인 책이랑 데이터 파이프라인 핵심 가이드 이 책 두 개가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찝어보았어요. 데이터 파이프라인 핵심 가이드는 저희가 지금 구축하고 있는 데이터 인프라에 일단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었는데 이따가 이 책을 읽었는데 유사한 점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찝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2월 달에 <laughs> 이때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돈이 이때 가격이 좀 올랐을 거예요 아마. 근데 가격이 좀 올랐는데 망설이지 않고 그냥 엄마 카드로 긁었습니다. <laughs> 어머니께는 이제 취직한 이후에 갚겠다고 하고서는 긁어버렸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배운 내용들, Airflow, 물론 Airflow도 이것도 덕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데이터 엔지니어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도 초반부에 해주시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데이터 production DB에서 데이터 웨어하우스로 어떻게 데이터가 움직이는지 그런 전체적인 맥락에 대한 설명도 도움이 많이 되었어서 그런 내용들도 면접 때 좀 잘 녹여내가지고 4월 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고팍스, 그러니까 스트림이라는 회사를 선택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면접 경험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한기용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것 중 하나가 질문을 많이 해보라는 것이 있어요. 면접 때도 질문을 많이 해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도 진짜 이것저것 질문 많이 해봤는데 오히려 그 면접관 분들이 모르시는 것에 대해서 이건 잘 모르겠다. 근데 이건 2차 면접 가면은 더 높은 분이 들어오실 테니까 그분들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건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걸 봐서 이 팀 자체가, 그러니까 이 스트리미 연구소 자체가 모르는 것이 생기거나 부끄러운 분위기가 아니겠구나라는 짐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질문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인프라가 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 회사는 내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데이터 인프라 구축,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하는 모든 과정들을 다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취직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좀 개인적인 이유인데 2차 면접을 보고 다음 날에 그냥 바로 합격 메일이 와가지고 그냥 가야지 <laughs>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이제 현재 모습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지금 1년차, 작년 4월에 입사했으니까 한 1년차 정도 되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개를 꼽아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디톡스라고 해서 데이터 팀만의 문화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식 공유 활동을 정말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팀 간에서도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11월 21일부터 이제 데이터 팀끼리 모여가지고 저희가 재택을 장려하긴 하지만 이때는 전부 다 출근해가지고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고 그런 식으로 그런 자리를 가지고 그 다음에 겸사겸사 기회가 된다면은 이날 회식도 진행하는 식으로 그 디톡스라는 활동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query 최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1, 2개월 차 정도에 진행했던 건데 누가 시켜서 한 건 아니고 그냥 RDS CPU 점유율을 봤는데 40% 뛴 게 있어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가다가 그 유저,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유저 수만큼 for문이 돌면서 select을 치는 그런 query가 있던 그런 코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temp table을 만들어서 좀 개선을 했고, 그래서 CPU 점유율 30% 정도 내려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 DB가 실제 production DB는 아니고 그 replica DB여서 그러니까 터져도 문제가 없다라고 하긴 하지만 이 CPU 점유율 30% 치는 것조차 솔직히 문제 있긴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하다가 아, 결국엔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이제 팀원분들께 좀 더 데이터 웨어하우스에 대해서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해보긴 했습니다. 근데 2월달 이게 1, 2개월 차였으니까 그때까지 저희 팀의 팀장님이 없으셨어요. 테크 리더님이 안 계셔가지고 그때 아마 한경님께 질문을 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인프라적인 부분이 아니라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이 도움이 되는가 싶은 것들을 너무 많이 한다고. 그러니까 추출 업무가 너무 많다고. 그래서 이런 여기에 계속 있어도 되겠느냐라는 질문을 드렸는데 한경님께서 한 3개월까지는 있어 보아라 라고 하셔가지고 그 3개월 정도 있었는데 3개월 차, 그러니까 6월 중순쯤에 테크 리더님이 오셨고, 테크 리더님이 오시고 나서 이 의문들은 전부 다 해소가 되었고 테크 리더님과 함께 데이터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테크 리더님이 오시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이제 데이터 거버넌스를 구축하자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데이터에 대한 모든 것을 관리하자라는 내용이고, 그래서 데이터 인프라도 당연하게 구축하게 되었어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그리고 있는, 지금 구축한 것들에 대한 추상화된 모습을 보여드린, 그러니까 이 도식화한 건데, 왜냐하면 지금 저희는 이 순간에도 데이터 인프라를 변경하고 뭐 component를 변경하고 이제 여러 가지로 개선하고 있기 때문에 좀 간략화시켜서 가지고 왔어요. 우선 production DB에서 개인정보 관련된 걸 전부 다 제거하고 데이터 lake로 올린 다음에 데이터 lake에 있는 데이터를 가공해서 데이터 warehouse로 올리고, 올린 데이터 warehouse를 그 BI2 QuickSight를 사용해서 다른 유관부서에서 자유롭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고, 이 과정에는 전부 다 Airflow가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뭐 중간중간 Glue를 사용하거나 뭐 Athena 사용해서 저희가 직접 query에 날리거나 하는 식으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irflow 관련된 그 한경님께 배운 내용들을 이제 팀 내에 공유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플랫폼 팀과 데이터 팀이 있는데, 플랫폼 팀 임원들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세미나를 열었어요. 그러니까 스시 클래스를 총 2번 열었는데, 첫 스시 클래스에선 Airflow에 대해서 너무 깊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backend 팀원분들은 이제 처음 듣는 거라 보니까 이게 뭐지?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지라는 좀 그런 표정들을 많이 지으셔가지고 스시 클래스 두 번째에서는 예제들을 적절히 활용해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사용한 예제가 커피 챗인데, 이게 저희는 월 1회 진행하는 커피 챗이라는 문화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당시 그 Scrum Master 분이 그 커피 챗 조언을 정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가지고 좀 비효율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뭐 Airflow 충분히 자동화시킬 수 있는 영역이고, 그리고 이걸 예제로 사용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DAG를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크립트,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작업으로 이제 회계감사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스크립트 찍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통해서 회계감사를 할 때 월렛에 있는 모든 잔고들을 다 찍은 다음에 대조를 해보는 거예요. 작년이랑 증가 추이를 다 대조해보고 어떤 게 빵꾸난 게 있는지. 그러니까 저희는 블록체인 업계가 좀 그런 게 데이터베이스 유저가 그냥 hot wallet에 직접 지갑, 그러니까 고팍스 서울 지갑에 직접 입금을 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DB에는 찍히지 않은 수량이 지갑에는 찍혀져 있어서 원래 그 밸런스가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하는 일정상 같은 시스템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만들어진 스크립트를 데이터 파이프라인으로 이제 1시간 간격으로 찍게끔 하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작업을 개선하였고, 이거를 BI2 QuickSight를 통해서 좀 유관부서도 좀 보기 쉽게 만들었고, 이 QuickSight는 또 스케줄 기능을 통해서 PDF로 이제 매일 뭐 정해진 시간에 메일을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어가지고 그런 기능도 좀 활용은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이것도 좀 계속 변경되는 부분이고 개선 사항도 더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기존의 스크립트로 된 코드이다 보니까 좀 문제가 좀 많이 있다. 그래서 잘 작성해 주신 스크립트지만 그래도 좀 더 책임과 역할의 분리, 그러니까 객체 모델링 작업들을 진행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테크 리더님이 엔지니어 쪽으로 커리어를 잡을 거면은 이제 이 부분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그 객체 모델링과 관련된 책 두 권을 저에게 주시면서 공부하고 이제 이걸 세미나로 열어봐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임과 역할의 분리라는 객체 모델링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제 뭐 object oriented라는 것이 옛날에는 message passing이라는 이름을 불렸죠. 그러니까 메시지만 전달해서 모든 처리하는 그런 방식으로 조금 코드를 refactoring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저희 미래는 이제 이렇게 정해놓았어요. 그러니까 일단 현재 지금 그 맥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주기를, 그러니까 일단 완성하고 완벽한 것보다 완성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완성부터 하고서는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수정해야 될 부분도 좀 많이 있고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코드 refactoring이나 아니면 query 최적화 같은 경우도 그런 작업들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인프라를 이제 모든 프로젝트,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 인프라 구축한 거를 제 개인 프로젝트로 이제 한번 처음부터 모든 과정을 다 clone해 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직장 동료 중 한 분이 회사에 있는 프로젝트를 그냥 개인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봐라. 그러니까 어차피 개발하면은 이 모든 과정을 다 혼자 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같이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나아가면서 앞으로 이직을 할 때 도움이 되려면은 이 모든 과정들을 혼자 한번 진행해보는 것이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런 목표를 잡았고, 엔지니어적인 역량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객체 모델링이랑 클린 코딩 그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클린 코딩은 좀 나중으로 우선순위 내려놨었는데, 최근 코드 리뷰를 하면서 그 테크 리더님이 제 코드를 보시면서 스시님 자꾸 코드에서 냄새가 나요 <laughs> 하셔가지고 code smell? 그러니까 그때 code smell을 처음 들었는데 뭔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지 않는 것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 이제 클린 코딩도 좀 공부하자 이런 생각이 들었고, Airflow 좀 더 깊게 분석하기는 이제 테크 리더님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중 하나가 결국에는 뭐 기술은 다 비슷비슷하다. 하나를 아주 깊게 파고 들어가면은 그거 뭐 다른 게 나왔을 때 아예 전혀 새로운 게 나오는 거는 거의 가능성이 없고, 그리고 거기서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하나를 깊게 파보는 연습이 중요하다라고 하셔가지고 Airflow 좀 더 깊게 분석하는 것, 그리고 그걸 좀 더 포스팅하거나 그런 부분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의 그 10개월, 데이터 팀에서의 10개월에 대한 이 블로그 포스팅이 데이터 스트리미 랩 데이터 스트리미 테크 블로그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dev relation 분이 이제 좀 많이 전갈해 주셔가지고 글이 올라가게 되었는데, 여기 QR코드 찍어가지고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